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모든 것이 다 돈이 있어야지 되는, 돈으로 움직이는 사회이기 때문에 어, 돈이 곧 권력이 되기 때문에 돈이 많은 사람이 자본주의를 지배하게 되잖아요, 결국에는. 그러니까 가장 어, 모든 것을 소유의 개념으로 생각해서 다 하나하나 소유하는 거잖아요, 자본주의에서는. 어, 모든 걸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그 권력이라든지 지배권을 갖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, 돈이 중요한데 돈을 터부시하고 뭐 돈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, 그 외 다른 것이 중요하다 하는 사람들은 음, 솔직한 말은 아니겠죠. 돈이 중요하죠. 제일 중요한 거죠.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어, 어, 소유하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데 음, 뭐 많을수록 좋죠. 돈은 많을수록 좋고. 음, 근데 번다는 것을 음, 어떻게 벌어야 되나, 참 벌기 위해서 갖은 노력들을 다 하잖아요. 돈을 벌기 위해서. 아, 근데 요즘에 자본주의는 돈을 버는 데 있어서는 정보, 정보가 중요하고 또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. 연결이 되어야 되고 어디에든 연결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아, 지속성하고 연결인데, 그러니까 사람하고 연결이 잘 되면 뭐 돈이 통로가 되기도 하고, 또 그 외에도 또 가상의 공간이라고 하잖아요. 인터넷 같은데 인터넷도 음, 보이지 않는 연결의 구조잖아요. 전산망을 통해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움직이면서 버는 것은 이동 거리라든지 한계가 있는데 어, 어, 가상의 공간 안에서 돈을 버는 거는 어, 접속만 하면 되니까 다 연결이 되잖아요. 그 모든 뭐 웹페이지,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뭐 그 안에 가상의 세계에서 모든 정보를 취할 수도 있고, 인터넷 안에서 그 정보를 또 가공해서 그것을 또 이제 어떤 수익화되는 곳에 연결을 할 수도 있고, 음, 그러니까 정보가 돈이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정보를 잘 캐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, 음, 육체를 제공하고 노동을 제공해가지고 그 시간을 확보해가지고 거기에 드리는 그 어떤 시간을 통해가지고 돈을 벌어들이는 그 수단도 있지만, 정보라든지 어떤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음, 그 부분을 점점 내가 개발하고 확장시켜서 거기서 이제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음, 틈새를 발견하는 것도 중요한데, 오프라인 쪽에서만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요즘 온라인을 통해서 아니면 뭐 일 인 미디어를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도 있고.
그, 그런 어떤 틈새를 잘 발견하는 건데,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공모전이라든지 뭐 설문조사라든지 뭐 돈을 벌 수 있는 틈새만 보이면은 음, 거기에 이제 연결을 하는 건데, 제 경험이라든지 생각 뭐 이런, 이런 것을 어, 연결하는 건데, 이제 그것이 이제 수익화 될 수 있는 거, 그, 그, 그것을 통해서 벌 수 있는 수익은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개발 아이디어, 어, 지식, 뭐 정보, 경험 이런 걸 순, 자기 안에서 이제 생성, 생성되고 경험되어지는 거 많잖아요. 그거를 이제 계속 축적하기도 하고, 그걸 가공하기도 하고, 뭐 이렇게 어, 지식을 가공하기도 하고, 또 내 경험을 또 연결하기도 하고, 어, 또 아이디어를 제공하기도 하고, 어떤 상상이라든지 창작을 통해서 또 새로운 어떤 음, 동화, 동화, 창작 동화라든지 뭐 과학 동화 있잖아요. 그런 거라든지 아, 스토리텔링을 또 엮어가지고 돈을 벌 수도 있고, 시나리오 뭐 아니면 어떤 환경에 대한 아이디어, 좋은 환경 아이디어, 뭐 출산 정책에 대한 아이디어, 살아가는데 꼭 뭐 중요한 그런 어떤 정책을 만드는데 아이디어, 뭐 여러 제도를 또 보완하는데 아이디어, 그리고 뭐 이제 음, 어떤 정책에 음, 기반해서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또 공모하는 것도 있고 하는데, 그런 것에 좀 관심을 가지고, 아, 그리고 틈새를 잘 어, 노리는 것도 돈을 벌 수 있는 길이죠. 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공모전 해서 음, 상금 백만 원 들어와서 그것도 받고, 또 다른 뭐 여러 가지 공모전을 좀 많이 준비를 하고, 또 독후감도 이제 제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음, 음, 일본 어떤 에 대한 어떤 역사 도서에 대한 어떤 독후감인데, 이제 상생과 화해, 상처를 딛고 상생과 화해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메시지를 주는 책인데, 그걸 읽고 독후감을 쓰려고 하는데, 일 등일 경우에 상금이 삼백만 원, 이 등이 이 등일 경우에 이백만 원, 뭐 여타 뭐 그 순위도가 이제 밀려나면 상금이 약간 떨어지죠. 그러니까 일 등은 삼백만 원, 이 등은 이백만 원 이런 식이니까 잘 이제 역사, 지나간 역사에 대해서 일본과 우리나라와의 여러 가지 역사의 시대적인 갈등 이런 걸 잘 조명해서 글을 쓰면은 어, 돈을 어느 정도 이제 벌 수도 있겠죠. 잘 쓰는 거에 따라서. 취지의 목적에 맞는 글을 잘 쓰면 뭐, 뭐 떨어지면 어떻습니까? 떨어지면 다른 곳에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수많은 공모전들도 올라오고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가 많은데 출판을 할 수도 있고 전자책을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한 공모전에 내 경험과 아이디어를 만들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자유자재로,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경험이라든지 내재된 그런 생각들을 어떤 연동을 하는 거예요. 그 공모에 연동할 수도 있고 뭐 아이디어에 연동할 수도 있고, 스스로가 떨어지면 또 뭐 집착을 하지 않는 거예요. 떨어지면 뭐 그래도 경험이니까 또 그것이 하나의 또 경험이 돼서 다음 공모전에도 응모했을 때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계속 경험을 쌓아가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의 그런 어떤 통로를 마련했죠. 돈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. 그래서 어, 백만 원 정도 음, 이제 얼마 전에 제가 공모전 당선됐다 그랬는데 이제 백만 원 들어와서 받았고요. 또 다른 공모전, 독후감, 창작 동화, 시공모전 뭐 이런 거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쪽에 이제 틈새를 잘 활용을 하면 그것이 이제 자본이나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 그런 어떤 루트를 잘 만들어서 자기만의 경험을 살려가지고 그렇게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